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환경시설공단 운영지원부에 근무하는 차광준입니다. 저희 대구환경시설공단은 대구공단에서 출자된 지방공기업으로서 저희 공단에서 하고 있는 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구공단에서 하고 있는 일은 대구시 전역에서 발생하는 하수, 어, 쓰레기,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등등을 처리하는 환경기초시설을 운영하는 전문 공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구에서 발생하는 하수 발생 전량을 일곱 개 하수 처리장에서, 어, 전량 고도 처리, 최근에는 그 총인 처리 시설까지, 어, 설치해서 방류수 법적 기준 총인 티피 농도가 영, 아, 영 점 삼으로 강화됨에도 불구하고 되었기 때문에 저희 공단에서는 총인 처리 시설을 지금, 어, 이천십이 년 팔월부터 정상 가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 총인 법적 기준은 영 점 삼입니다만 저희 공단에서는 영 점 일 피피엠 정도의 양호한 수질로 방류하고 있습니다.